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 기반으로 팔 단 기어와 V브레이크를 갖춘 인기 접이식 자전거 두 모델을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다혼 마리너 디팔은 다혼 팔 단 기어가 장착되며 이천이십이 년 현재 판매 가격 칠십구만 원입니다. 그리고 티티카카 플라이트 피팔은 시마노 팔 단 기어가 장착되며 판매 가격 삼십구만 팔천 원부터입니다. 먼저 다혼 마리너 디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혼 마리너 디팔은 다혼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을 기반으로 앞뒤 mudguard와 뒷짐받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을 보면 높낮이와 각도가 조절되는 핸들 포스트가 보입니다. 핸들바를 보면 변속 레버와 V브레이크 레버, ergonomic 그립 구성입니다. 변속 레버는 다혼 오이엠 부품이 적용됩니다. 모양으로 볼 때 엘티 브랜드의 에이 삼 팔 단 레버로 추정됩니다. 시마노 호원 브랜드이며 티티카카에어 베이직 버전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높낮이와 각도 조절 핸들 포스트가 보이며 공구 없이 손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앞바퀴를 살펴볼게요. 알루미늄 싱글림과 허브 조합이며 팔 단의 싱글림은 약간 아쉬운 부분입니다. 씨에스티 도로용 타이어가 적용되었고 이십 인치 일 점 칠오 규격입니다. 티티카카에어 피구 베이직 버전에도 적용된 적이 있습니다. 알루미늄 V브레이크 세트가 제동을 담당합니다. 다혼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과 이중 안전 덮개가 보입니다. 구동부는 크랭크 세트와 체인, 뒷기어로 구성됩니다. 대구경 크랭크 세트와 접이식 페달이 보입니다. 무난한 조합입니다. 뒷기어에는 다혼 팔 단 뒷드레일러와 팔 단 카세트 sprocket이 조합되며 변속 레버와 마찬가지로 엘티 브랜드 오이엠 부품으로 추정됩니다. 뒷짐받이와 mudguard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짐받이 전용 스트랩도 제공되어 단단히 고정할 수 있습니다. 다혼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과 접이식 핸들 포스트가 보입니다. 티티카카 삼 세대 프레임과 동급의 부품으로 구성됩니다. 여기까지 판매가 칠십구만 원의 다혼 마리너 디팔 모델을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티티카카 플라이트 피팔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시마노 팔 단 기어 세트와 V브레이크 구성이며 이천이십이 년 현재 판매 가격은 삼십구만 팔천 원부터입니다. 티티카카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이 보입니다. 핸들 쪽에서 높낮이와 각도가 조절되는 접이식 핸들 포스트가 보이며 다혼 마리너의 부품과 거의 동일합니다. 핸들바에는 시마노 팔 단 변속 레버, V브레이크 레버, 그리고 ergonomic lock grip이 조합되어 있습니다. 시마노 팔 단 변속 레버는 모델명 에스엘 엠 삼백십오이며 세계 일 위 브랜드답게 정확하고 깔끔하게 변속됩니다. 높낮이와 각도는 공구 없이 손으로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앞바퀴를 살펴볼게요. 알루미늄 이중림과 허브 조합으로 튼튼한 내구성과 부드러운 구름성을 발휘합니다. 켄다 퀵롤러 스포츠 타이어는 최대 백 피에스아이 고압을 지원하는 중고급형 도로용 타이어입니다. 알루미늄 V브레이크 세트가 제동 기능을 담당합니다. 티티카카 접이식 프레임과 핸들포스트는 삼 세대 강화 버전이며 이천십구 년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동력을 만들고 전달하는 구동부는 크랭크 세트와 체인 그리고 뒷기어로 구성됩니다. 대구경 크랭크 세트와 접이식 페달 조합이며 이십 인치 바퀴로도 고속주행이 가능합니다. 뒷기어에는 시마노 팔 단 뒷드레일러와 시마노 팔 단 카세트 sprocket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변속 레버부터 뒷변속기, 카세트 sprocket까지 신뢰성과 내구성이 탁월한 시마노 부품 조합입니다. 플라이트 피팔에는 추가 옵션으로 티티카카 프리미엄 rear rack 뒷짐받이와 mudguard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퀵롤러 타이어 위로 알루미늄 V브레이크 세트가 보입니다. 티티카카 플라이트 피팔은 시마노 팔 단 세트에 이천이십이 년 현재 삼십만 원대 후반으로 탁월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여기까지 다혼 마리너 디팔과 티티카카 플라이트 P8 두 모델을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 기반으로 팔 단 기어와 V브레이크 구성의 인기 접이식 자전거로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